술에 대한 성경적 관점. 성경에는 술에 대한 다양한 관점이 나타나며 술을 긍정적으로 언급하는 구절과 부정적으로 경고하는 구절이 모두 존재합니다. 따라서 성경 전체 맥락을 고려하여 균형 잡힌 이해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관점. 기쁨과 축복의 상징. 성경에서 포도주는 기쁨, 축복, 잔치를 상징하는 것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전도서 구 장 칠 절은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시편 백사 편 십오 절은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라고 언급하며 포도주를 하나님의 선물로 묘사합니다. 의학적 용도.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고 권면합니다. 이는 포도주가 의학적 용도로 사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사용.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고 요한복음 이 장 최후의 만찬에서 포도주를 사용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부정적인 관점. 술 취함에 대한 경고. 성경은 술 취함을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고 말하며 잠언 이십 장 일 절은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고 경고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은 술에 취하는 것에 대한 위험을 경고합니다. 지도자의 절제. 성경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술에 대한 절제를 요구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삼 절과 디도서 이 장 삼 절은 감독과 장로들이 술에 탐닉하지 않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결론. 성경은 술 자체를 죄악시하지는 않지만 술 취함과 과도한 음주를 엄격하게 경계합니다. 따라서 술을 마시는 것은 개인의 선택이지만 항상 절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